여러분이 지금 반드시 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도전 골든벨까지 <laughs> 해주실 거죠?
첫 번째, 수준에 맞아야 됩니다. 집중력의 적절한 속도가 매우 중요해요. 만약에 선생님 강의가 이렇게 느리다고 생각해 보세요. 선생님이 호모사피엔스보다는 저 나무늘보에 더 가깝다. 집중이 안 되죠. 졸음이 쏟아집니다. 너무 빨라도 이건 마찬가지예요. 자, 두 번째, 모든 사람은 끊어읽기를 합니다. 왜냐? 긴 문장은 한 번에 못 읽기 때문이죠. 아무리 실력자라도 아주 긴 문장은 한 번에 못 읽기 때문이죠. 그런데 어디서 끊어있냐에 따라 직독직해, 즉 바로 해석이 될 수도 있고 아예 안 될 수도 있다는 거 말씀드렸습니다. 우리말로 치면 마치 아버지가 방에 들어가신다. 요게 아버지 가방에 들어가신다. 이렇게 될 수도 있다고요. 세 번째, 독해할 때 가장 나쁜 습관이 뭘까요? Regression, 즉 역행입니다. 한 번 읽고 뒤로 돌아가고, 한 번 읽고 뒤로 돌아가고, 갔다가 왔다가 갔다가 왔다가, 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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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밤바 삼바 삼바 이러고 있어요. 무슨 삼바 춤을 추는 그대입니까? 이러면 엄청 느려진다고요. 특히 이게 문법에서 말씀드린 어순이 거꾸로여서 그런데요. 이 습관을 줄여야 합니다. 네 번째, 제발 오감을 사용하세요. 정 안되면 입과 귀를 특히 활용해 보시라고요. 여러분, 독해 공부를 하면서 구십 퍼센트 이상은 지문에 발음, 억양, 강세 모른 채 넘어갑니다. 눈으로만 해요. 자기 마음대로 읽습니다. 강성태 영어 독해 속독편을 갱숭의 영어롤케 속독방 이렇게 읽고 있어요. 다들 틀리게 읽고 넘어갑니다. 하지만 올바른 발음과 억양은 구문을 마치 노래로 암기 과목 외우듯 더 기억에 잘 남게 해줍니다. 게다가 듣기를 이렇게 함께 곁들이면 독백형 듣기 평가에서는 틀릴 일이 없죠. 이게 세 개의 뇌를 활용하는 겁니다. 아, 성태공신님, 전 지금 보니까 아, 뇌가 하나네요. 저는 더 이상 가망이 없는 것 같습니다.
Nope.
여러분, 제발 이러지 좀 마세요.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뇌는 당연히 하나지만 각 기관을 담당하는 뇌 부위가 다른데요. 눈뿐만 아니라 입과 귀도 쓰면은 세 군데 다 저장이 되죠. 기억에 오래 남습니다. 암기 과목 할 때도 오감을 다 쓰라는 그런 이야기가 괜히 나온 게 아니에요. 다섯 번째, 중요한데요. 복습이 쉬워야 됩니다. 여러분, 끊어읽기 단위가 되는 그 덩어리, 즉 청킹이 아주 익숙해지고 심지어 많이 외워져 있어야 속독이 가능해지는 건데요. 그러려면 복습을 무진장 많이 해야 됩니다. 많이 할수록 좋죠. 복습 전략이 있어야 돼요. 언제 어디서건 복습할 수 있게 길에서건 엘베에서건 저 식당에서건 저 백사십삼 번 버스 안에서건 시도 때도 없이 복습할 수 있어야 됩니다. 마치 여러분 지금 그 짧은 시간 안에 그 유튜브 찾아봐줘 보고 있고 저 웹툰 보고 있고 그런 것처럼 복습을 할 수 있어야 된다고요. 자, 그럼 여러분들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다섯 가지 방법 다 적용해 봐야겠죠. 어? 맞습니다. 많아요. 그래서 이 다섯 가지 학습법의 효과를 한 번에 거둘 수 있는 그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RSVP 청킹 속독 훈련이에요. 이거 우리나라 영어 독해 최초로 소개하는 걸 텐데요. 이게 과거에 미 공군에서 쓰던 훈련법입니다. 엄청 빠른 그 전투기에서 적군이나 아군 혹은 지상의 글씨를 순간적으로 빠르게 읽어내기 위한 훈련법이었죠. 이건 진짜 생사가 달려있는 문제거든요. 이게 어떤 식이냐? 원어민이 지문을 읽어주면 그거에 맞춰 끊어읽기 단위로 자른 자막이 화면에서 계속 바뀌어요. 자, 그럼 첫 번째, 여기서 소리를 끄고 청킹 단위로 뜨는 그 자막을 읽으면 어디서 끊어읽고 직독직해 하면 되는지 그게 굉장히 익숙해집니다. 그리고 자막은 계속 흘러가잖아요. 화면이 바뀌죠. Regression, 역행 자체가 불가능해요. 역행 습관 이제 안녕입니다. 빠이빠이 再见이에요. 두 번째, 이번에는 화면을 닫고 듣기만 하는 거죠. 듣기 훈련도 당연히 되고 정확한 억양과 발음으로 구문을 더 잘 기억할 수 있어요. 세 번째, 이제 이걸 동시에 합니다. 끊어읽기 자막을 읽고 원어민 발음도 들으면서 웅얼거리듯이 따라 말해요. 이런 게 뭐 다름 아닌 shadow speaking 공부법인데요. 듣고 읽고 말하고 여러 가지를 자극할 수 있고 번갈아 가면서 하면 지루하지도 않죠. 훨씬 덜 지루하죠. 네 번째, 이제 배속으로 공부를 하는 겁니다. 이게 진짜 혁신적인 방법인데요. 속도를 늦추건 높이건 집중이 가장 잘 되는 그 속도에 맞춰서 훈련합니다. 익숙해지면 점차 속도를 높이면 돼요. 다섯 번째, 이제 반복하세요. 지겹게 저 눈으로 봤던 것도 보고 계속 그것만 보는 게 아니라 오감을 돌려가면서 심지어 속도까지 바꿔가면서 다양하게 자극을 주면서 할 수 있어요. 이런 훈련법이 과거에는 진짜 몇백만 원짜리 속독 프로그램이었거든요. 자, 그럼 이런 RSVP 훈련할 수 있는 기계를 여러분들이 이제 만들면 되겠죠. 자, 지금부터 열심히 개발해서. 아니죠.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 제가 다 준비를 해놨거든요. 지금 강의에서 다루는 모든 지문, 책에 수록된 시험에 재출제될 구문이 가장 많이 담긴 그 지문들, 이 기출 지문들을 모조리 만들었습니다. 유튜브에 이미 백 개가 넘는 영상을 올려놨어요. 배속기능 켜가지고 훈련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아마 원어민 엠피쓰리 제공하는 독해 강좌나 책을 못 봤을 거예요. 게다가 이런 RSVP 영상까지 만든 건 더더욱 못 봤을 거예요. 물론 뭐 강의나 책으로 지문 공부를 하신 다음에 이 훈련을 한다면 더 효과적이겠지만 그게 없어도 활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지문 하나당 일 분이에요. 하루에 오 분 정도만 해도 다섯 번 볼 수 있다는 소리죠. 최대로 이 배속까지 내가 볼 수 있게 됐다. 그러면 책 한 권 전체를 복습하는데 한 시간도 걸리지 않습니다. 언제 어디서건 여러분 진짜 유튜브 영상 보듯이, 아니 정말 유튜브에 올라가 있으니까 유튜브 보는 거잖아 이거는.
잠자면서도 들을 수 있고 걸어다니면서도 활용할 수도 있어요. 심지어 밥 먹으면서도 지금 소리를 못 튼다 그러면 이렇게 빨리 넘어가는 자막만 보고도 훈련할 수 있어요. 여러분, 이게 말이 쉽지 원어민 성우 녹음 따고 자막 넣고 싱크 맞추고 그 과정이 진짜 쉽지가 않았습니다. 돈 엄청 들어요. 이제부터 전 이제 굶어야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이거 제작된 지가 얼마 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이미 이 훈련을 통해서 실력이 정말 깜짝 놀랄 정도로 단기간에 급성장하신 분들이 벌써 상당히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너무 기쁩니다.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여러분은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반드시 그렇게 만들 겁니다.